공무원, 군인연금 등 직역연금을 받고 계신데 생활비가 부족하신가요? 조금 더 많은 연금으로 노후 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시길 원하시나요? 그런데 기초연금이라도 받으려고 하는데 직역연금 수급으로 수급자 본인 및 배우자도 기초연금 대상이 안 되시어 속상하시죠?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 직역연금 받는 분들도 평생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볼견복지부입니다. 혹시 공무원연금이나 군인연금 혹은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을 받고 있으면 국민연금을 받을 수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국민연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공무원연금 혹은 군인연금 등 직역연금의 수급 조건을 채우지 못했을 경우 국민연금을 가입하여 국민연금도 받고 공무원연금도 받는 공적연금 연계제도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등 수급 조건을 채워서 직역연금을 받는 분들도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직역연금을 수급하고 있고 현재 소득활동 중이지만 노후 준비를 충분히 하고 싶으신가요? 그러시다면 국민연금 임의가입자로 가입하시면 됩니다. 국민연금 임의가입자로 가입을 하고 십 년 납부하게 되면 직역연금도 받고 국민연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임의가입자로 가입하는 조건과 납부금액에 따른 예상연금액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의가입자란 국민연금 의무가입자가 아닌 즉 사업장 가입자나 지역가입자가 될 수 없는 국민이 희망할 경우 국민연금에 가입하여 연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의무가입자가 아닌 국민은 기초수급자 중 생계급여, 의료급여 또는 보장시설 수급자, 퇴직연금 등 수급자, 타공적 연금 가입자, 노령연금 및 퇴직연금 등 수급권자의 무소득 배우자, 퇴직연금 등 수급권자, 십팔 세 이상 이십칠 세 미만인 학생이나 군복무 등으로 소득이 없는 자입니다. 볼견복지부 채널 개설 초반에 올린 국민연금 오십사만 원 더 받는 방법이라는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의무가입자가 아닌 십팔 세 이상 이십칠 세 미만 학생이나 군복무 중인 자가 임의가입 시 받을 수 있는 혜택에 대한 내용이니 시청을 원하시면 위에 국민연금 오십사만 원 더 받기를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원래 내용으로 돌아오면 의무가입자가 아닌 자 중에 퇴직연금 등 수급자가 들어가 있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즉 타공적 연금 수급자의 경우에는 타공적 연금인 직역연금을 받으면서 국민연금을 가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실 겁니다.
위에 타공적 연금 가입자도 의무가입자가 아닌 자로 기재가 되어 있으니 직역연금 가입 및 납부하는 동안에도 국민연금을 가입할 수 있는지에 대해 궁금하실 겁니다. 하지만 각 공적연금은 가입 시기를 중복하여 가입할 수 없기에 타공적 연금 가입자는 임의가입을 할 수 없도록 제도화하였습니다. 따라서 타공적 연금 가입 중에는 국민연금을 가입할 수 없으며 타공적 연금을 수급한다면 그땐 국민연금을 임의가입자로 가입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단 여기에는 한 가지 조건이 더 붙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입 연령입니다. 임의가입자의 경우 만 십팔 세 이상 만 육십 세 미만의 국민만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만 육십 세가 되지 않은 직역연금 수급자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즉 장애 등으로 퇴직하고 공무원 장애연금 등을 받거나 조기 예편 혹은 전역으로 만 육십 세 미만으로 군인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이 국민연금에 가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가입 대상까지 알려드렸으니 가입 시 납부연금액 및 수급 시기의 예상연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의가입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 일월 기준으로 국민연금 전체 지역가입자의 소득 중에서 중위소득인 백만 원을 기준으로 연금보험료를 산정하여 이 중위소득의 구 퍼센트인 구만 원을 최소로 납부할 수 있고 이 정도의 보험료를 십 년 납부하면 국민연금을 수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받는 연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몇 가지 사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 연도는 이천이십삼 년이며 기준 납부 월수는 백이십 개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월 구만 원의 연금 보험료를 십 년 납부하면 얼마를 받게 될까요? 바로 십구만 육천육백칠십 원을 받게 됩니다. 대략 납부 금액의 두 배가 넘는 금액을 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기준소득 백십만 원의 보험료인 구만 구천구백 원 납부 시에는 얼마를 받게 될까요? 이때에는 첫 번째보다 구천구백 원을 매월 내지만 받는 연금액은 오천백 원 늘어난 이십만 천칠백육십 원을 받게 됩니다. 세 번째로 기준소득 백이십만 원일 경우에는 매월 납부하는 금액이 십만 팔천 원으로 기준소득이 백만 원일 때보다 만 팔천 원을 매월 더 납부한다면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매월 받는 연금은 이십만 육천팔백육십 원으로 첫 번째 예시보다 약 만 원 정도 늘어난 금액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국민연금은 국가에서 운영하는 제도로 A값이라는 전체 가입자의 소득 평균액을 계산식에 넣었기 때문에 소득재 분배 기능으로 적게 내는 사람에게 조금 더 유리하게 적용됩니다. 따라서 이 부분 고려하시어 가입하시되 희망하는 노령연금 예상연금액 확인을 원하시면 고정 댓글에 관련 자료를 올려놓을 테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국민연금을 얘기하는데 노령연금이라는 단어를 써서 헷갈리시는 분들은 위에 연금용어 구분하기 영상으로 시청하시면 관련 내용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처럼 임의 가입을 하시어 국민연금도 수급하길 원하는 직역연금 수급자 분들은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방문하시거나 콜센터 일삼오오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직역연금 가입자의 국민연금 가입 및 수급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는 쉽고 정확한 복지 정보로 함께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볼견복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